왜 우리 팀 공격할 때만 들리는 걸까?
야구 플러스 야필.
야구를 보다 보면 해설에서 육사삼, 오사삼 이런 숫자 들어본 적 있어? 잘은 모르겠지만 우리 팀 공격 때만 들리더라고. 그것도 항상 나를 화나게 하는 장면에서만. 이거 무슨 비밀 코드야? 알고 보면 간단해. 야구에는 포지션마다 고유한 숫자가 있어. 투수는 일, 포수는 이, 일루수는 삼, 이루수는 사, 삼루수는 오, 유격수는 육, 좌익수는 칠, 중견수는 팔, 우익수는 구야. 이 숫자는 등번호가 아니라 그 포지션을 나타내는 공식적인 번호야. 그러니까 유격수가 공을 잡고 이루수에게 던지고 그걸 다시 일루수가 받으면 육사삼 플레이가 되는 거지. 마찬가지로 삼루수가 잡아서 이루수에게 던지고 그걸 다시 일루수가 받으면 오사삼 플레이. 그런데 왜 이런 식으로 표현할까? 경기 중에 유격수가 잡아서 이 루에 던지고 다시 일 루로 던져서 병살 처리했습니다 라고 말하면 너무 길잖아. 그러니까 빠르고 간결하게 육사삼 병살 플레이. 이제 경기 보다가 육사삼, 오사삼 같은 소리가 들려도 놀라지 말라고. 이 숫자만 알아도 야구 해설이 훨씬 쉽게 들릴 거야. 근데 왜 우리 팀 공격 때만 들리냐고? 그건 미안.